오늘 이 영상은 단언컨대 그 어떠한 내용보다 값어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장담을 하고요. 솔직히 저만 알고 싶었지만 욕심을 조금 버리고 영상으로 만들었어요. 재야의 고수분들과 대화를 하면서 공통적으로 느꼈던 인사이트 역시 담고 있고요. 저에게는 너무나 값어치가 있는 핵심적인 내용이라서 가장 첫 번째로 제가 와이프에게 오래전에 이야기를 해줬고, 덕분에 와이프도 현재 잘 적용을 해서 본인 일에 활용을 하고 있어요. 아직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들에게까지는 공유하지 못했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꼭 이해하셔서 앞으로 일에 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장사는 방정식이 아니다. 장사는 주관식이다. 잘 따라오세요. 남들과 반대로 해봐도 좋을 장사 주관식 이론 첫 번째는 바로 진상의 기준입니다. 장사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만나게 되는 게 진상 고객인데요. 이건 식당을 비롯해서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모두가 다 마찬가지예요. 특히 식당이 좀 심한 편이죠. 요즘은 배달 손님들 중에서도 심심치 않게 진상들이 출몰하고요. 물론 진상의 기준은 각 업주분들마다 다르겠지만 그 누가 봐도 진상인 사람들이 있어요. 요즘은 진상을 개미새끼 취급도 안 하는 곳이 좀 많죠. 그런데 진상을 단골로 만들었을 때의 충성도는 상상을 초월한다라는 말을 많은 재야의 고수분들께서 하고 있어요. 오빠초밥을 운영하고 있는 이민우 대표는 매장을 6개, 7개까지 운영하면서 진상을 단골로 만들어서 어마어마한 메가급 고객으로 탈바꿈을 한 사례를 여러 차례 저에게 들려줬어요. 어떻게 응대를 하느냐에 따라서 진상이 단골로 변모할 수 있다는 걸 경험하신 거죠. 아마 오래 장사를 하신 분들은 이런 사례들이 한 번쯤은 있으실 것 같아요. 최근에는 진상은 진상이다라는 사회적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굳이 진상을 단골로 회유하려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진 않는 게 대부분이죠. 이게 장사의 방정식, 해답이 되어가고 있고요. 다만 동네에서 장사를 하고 있다면, 그리고 내가 진짜 오랫동안 이 동네에서 자리를 잡고 장사를 할 생각이라면 진상이라도 내 손님으로 전환시키는 작업이 중요할 수 있어요. 반대 이론을 생각해봐야 할 문제라는 거예요. 물론 예외는 있겠죠. 진상도 다 그 종류가 다르니까요. 중요한 건 이 손님이 과연 진상짓을 거두고 우리 매장을 다시 올 수 있는 성향을 가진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문제라는 거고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네, 바로 응대를 할 때 절대 언성을 높이지 않고 끝까지 tone and manner를 지켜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 그게 뭐냐, 실망이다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게 데일 카네기 교수가 쓴 인간관계론 책을 보면 적을 만드는 방법과 적을 만들지 않는 방법 187페이지에 이런 말이 있어요.
당신이 틀렸어 라는 말은 절대 하지 마라. 즉 이걸 서비스업에 적용시키자면 손님의 행동이 틀렸다라고는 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Tone and manner를 끝까지 지키면 좋은 상황으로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고요. 물론 그런 상황에 처해지면 나도 모르게 어쩔 수 없이 화가 나겠죠. 다만 아무리 진상이라도 끝까지 언성을 높이지 않는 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우리가 뭐 친구나 연인, 부부 뭐 그런 사이에서는 언성이 높아지고 서로 욕을 조금 하더라도 다시 만날 수 있는 연결고리가 있어요. 하지만 매장이라는 건 그 연결고리가 손님과 매장 사이에 딱히 없기 때문에 한 번 언성이 높아지거나 혹시라도 욕을 하게 되면 절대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치닫아요. 그 손님은 당연히 매장을 다시 찾지 않을 것이고 그것 이외에도 동네에 안 좋은 소문을 엄청나게 내고 다닐 거고요. 언성이 높아졌다라는 건 사람이 흥분을 했다는 것인데 그 흥분을 매장에서 풀지 못했다면 외부에서 풀기 위해서라도 온갖 악성 루머까지 만들어내면서 자기만의 관점에서 유언비어를 퍼뜨리거든요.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진상도 진상 나름의 기준, 그레이드, 등급이 있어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진상의 기준은 흔히 말해서 말이 통하는 사람, 그러니까 컴플레인을 조금 오버하는 정도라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많은 매장들이 정상적인 컴플레인에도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손님이 적당히 요구할 권리임에도 불구하고 아, 저거 진상이네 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진상은 진상이다 라는 마인드를 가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꼬우면 오지마 라는 그런 생각들도 같이 가지는 경우도 참 많아요. 하지만 장사의 기본은 서비스이고 동네에서의 장사는 더더욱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신경을 써야 돼요. 한 명의 불만족 고객은 100명에게 영향을 미친다라는 말 들어보셨죠? 실제 일어나는 일이고 그 반대로 한 명의 진상이 단골로 돌아섰을 때 파급력은 어마어마해져요. 당연히 무언가를 바라고 굽신굽신거리라는 의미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 나비 효과는 동네 장사에 있어서 필수적인 것이기 때문에 너무 진상의 기준을 낮춘 건 아닌지 장사의 반대 이론에 대해서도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남들과 반대로 해봐도 좋을 장사 주관식 반대 이론은 고객의 다양한 선택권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제가 겪은 사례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매번 쓰는 로고 스티커를 주문하는 날이었어요. 스티커는 한 번 주문할 때 뭐 수천 장씩 대량으로 하기 때문에 1년은 거뜬히 쓰죠. 그래서 연례 행사처럼 1년에 한 번 정도 주문할까 말까 해요. 문제는 매번 주문할 때마다 주문하는 방식이 꽤 복잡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주문을 하면서 한번 빠꾸를 먹었어요. 옵션 선택에서 기입을 잘못했거든요. 저도 이제 좀 나이를 먹었는지 예전에는 빠릿빠릿하게 설명해 놓은 그대로 잘 맞춰서 주문을 했는데 이번에는 여지없이 전화로 물어볼 수밖에 없었어요. 그 판매자에게.
가끔 우리가 주문이 복잡한 식당을 갈 때가 있어요. 도대체 뭘 어떻게 시켜야 하는지 도통 그 방법을 모르는 곳이죠. 설명을 듣지 않고서는 잘 이해되지 않는 곳이요. Step by step으로 주문을 하면 메인 요리부터 디저트까지 가져준다고 하는데, 전 그냥 있는 걸 턱 하고 고르는 게 좀 편하다 보니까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저하고는. 이게 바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장사 이론이에요. 손님들에게 더 다양한 선택권을 주자. 배달 어플을 열고 음식을 주문할 때에도 심플하지 못한 메뉴 구성에는 한 번 더 뇌가 멈추게 돼요. 바로 선택하게 만드는, 내 전두엽을 단 1초도 거치지 않고 행동으로 옮겨버리는 heuristic이 작동하게 하게끔 하는 게 장사에서는 무척이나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고객의 다양한 선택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선택하게 만들어버릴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죠. 손님에게 배려하는 게 뭐 일반적인 이론이지만 이건 배려하지 않는 기술을 사용하는 셈이에요. 사람들은 이 복잡한 세상에서 가면 갈수록 심플한 걸 좋아해요. 특히나 구매력이 있는 연령층, 즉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심플한 걸 좋아한다라는 거죠. 선택장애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사람 90% 이상은 이 선택장애를 가지고 있어요. 한번 곱씹어 보세요. 저도 선택장애를 가지고 있거든요. 오늘 뭘 먹을지 물어보는 친구의 물음에 바로 대답을 한 적이 몇 번이나 있으신지, 설령 중국집을 갔더라도 짜장면을 먹을지 볶음밥을 먹을지 아니면 짬뽕을 먹을지 선택에 있어서 장애를 느꼈던 적이 없는지, 아마 무수히 많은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을 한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심지어 아, 나는 진짜 선택 장애인가 하고 진지하게 고민한 적도 있을 거고요. 세트 메뉴를 엄청 많이 만들어 놓은 식당 사장님들에게 세트 메뉴가 왜 이렇게 많아요 하고 물으면 돌아오는 대답은 다 한결같이 손님들이 원하셔서요 예요. 물론 선택 범위를 높이고 배려하는 마음은 아주 좋은 일이에요. 남녀노소 손님의 연령층도 다양하게 뛰어넘을 수 있는 전술이기도 하죠. 푸드코트에 사람이 많이 붐비는 것도 다양한 메뉴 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다만 우리 집이 푸드코트가 되기에는 인력도 적을 뿐더러 그 많은 음식이 다 맛있을 수가 없어요, 절대로. 백종원 대표의 단골 멘트는 모두가 다 아는 메뉴를 줄여요예요. 이유는 손님의 선택권을 박탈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대형마트 중에 한 곳에서 실험을 했어요. 중소기업 브랜드와 협업해서 30종의 잼을 가지런히 놓고 특가로 100일간 판매를 한 거죠. 총 재고에서 한 30% 정도의 물량을 판매했다고 아주 성공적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해당 판매 MD에게 박수를 쳐줬죠. 그런데 다른 대형마트에서는 100일도 아닌 50일만 판매를 했는데 이미 45%가 넘는 판매고를 올렸어요. 이유는 뭐였을까요? 네, 가짓수를 줄인 거였어요. 30종이 아니라 10종으로 행사를 진행한 거였어요. 그 MD는 예전에 명품 매장에서 근무를 했던, 고객에게 선택권을 주지 않기로 유명한 수천만 원대의 제품만을 판매하던 곳이었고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선택을 해요. 그래서 인간이 발전할 수 있었기도 하고요. 그런데 행복한 밥 시간에 무언가를 소비하는 쇼핑의 순간에 선택의 스트레스를 참 많이 받아요. 뭐가 이득일지 머리를 싸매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 순간 소비 욕구가 저하되는 상황을 맞이하고요. 어느 한 막창구이 집에는 화장실 소변기 앞에 막창을 먹으면 왜 사람 몸에 좋은지 하나하나 설명을 해놓았어요. 궁금해서 여자 화장실에도 이런 게 붙여있냐고 제가 와이프에게 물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재미있는 건 남자 화장실에는 막창이 남자에게 왜 좋은지 적혀 있었고 여자 화장실에는 여자에게 왜 좋은지 적혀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사장님의 센스는 이 세상 센스가 아닌 거죠. 막창은 솔직히 몸에 좋다라기보다는 지방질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건강식으로는 생각치 않는 걸 아예 바꿔버린 거예요. 이 막창집에 다른 고기류도 있었지만 막창을 더 많이 팔기 위해서 장치를 해놓은 거죠. 막창 매장에 온 만큼, 이왕 먹기로 한 만큼 마음 놓고 이런 점은 몸에도 좋다라고 인식시켜주는 작용을 하는 거예요. 심플하게 말이에요. 이 매장은 메뉴도 아주 심플한데요. 두 명이 왔을 때 가장 많이 주문하는 막창 메뉴, 사장님이 적극 추천하는 2인 막창 메뉴 등등 처음 오거나 어색한 사람들끼리 왔을 때 망설일 필요 없이 주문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놓았어요. 선택하지 마, 이게 가장 최선이야 라는 걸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놓은 거죠. 마지막 세 번째, 남들과 반대로 해봐도 좋을 장사 주관식 이론, 반대 이론은 한물간 이벤트입니다. 예전 제 인친 중에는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었어요. 저도 장사를 했기 때문에 관련 사진들을 보고 마파를 참 많이도 신청했죠. 그러다가 서로 친해지기도 하고 궁금한 건 이것저것 물어보기도 했었어요. 아주 좋은 소통의 장이었고요. 아직도 기억에 남는 인친이 한 명 있었는데 이 친구는 저랑 같은 술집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20평의 작은 가게였고요. 그런데 하루가 멀다 하고 가게에서 이것저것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저도 따라서 몇 번 하다가 좀 귀찮기도 귀찮고 또 추가적으로 돈이 나가기에 그러다가 말았는데 이 친구는 매번 그 형태를 바꿔가면서 계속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루는 물어봤어요. 왜 이벤트에 그렇게 목숨을 거냐라고 말이죠. 그랬더니 이 친구가 하는 말이 주변에 비슷한 가게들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손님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는데 나중에는 저도 이 친구와 똑같이 여러 이벤트를 기획하면서 손님들이 웃고 떠드는 걸 즐기고 있더라고요. 저는 손님이 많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이벤트를 한 건 아니었고 그저 좋아하는 모습을 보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이벤트를 하기 위해 뭐 들어가는 돈이 좀 꽤 됐었지만 그냥 그게 즐거워서 계속 했던 것 같다라는 거죠. 아직도 기억에 남는 이벤트가 있는데 뽑기 이벤트라고 예전 학교 앞 문방구에서 하던 그 뽑기판을 가지고 하는 거였어요. 확실히 연령대가 좀 높다 보니까 손님층이 추억의 게임으로 인식되면서 반응이 참 좋더라고요. 상품도 흔한 뭐 술과 안주였지만 흥을 돋구는 멘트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좀 반응도가 달라지니까 저도 덩달아 좀 재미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요즘은 이벤트를 하는 곳이 참 드물죠. 추가 비용이 들어가서 부담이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벤트를 하는 데가 좀 많이 없어요. 배달의 경우도 리뷰 이벤트는 필수인데 다른 이벤트는 다들 생각을 안 해요. 매장에 도움되는 이벤트만 무조건 해야 한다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그런데 약간은 반대로 생각하는 사장님들도 있어요. 여기에 주목을 하고 싶은 거고요. 저는 그 어떠한 이벤트라도 말이에요. 이게 손님은 활기가 있는 매장을 당연히 좋아해요. 수백 개의 가맹점을 가진 메가 브랜드들은 왜 본사 사무실에서 매일 회의를 하면서 이벤트를 구상하고 어떻게 하면 이번 여름에 획기적인 내용의 행사를 할지 늘 고민하고 있어요. 이유는 변화를 주기 위함이고 손님들에게 다양한 브랜드의 모습을 보여주고자 함이죠. 똑같은 매장은 발전이 없어 보일 수 있어요. 신메뉴가 변화의 다가 아니라 작은 이벤트, 명절 현수막 하나, 메뉴판에 센스 있는 문구의 변화 하나하나가 손님들을 기쁘게 한다라는 거예요. 배달할 때 음료수에 붙이는 서비스 스티커는 이제 너무 천편일률적이 되어버렸어요. 예전에 사진을 SNS에 올려주면 음료수를 하나 무료로 주는 이벤트랑 똑같아졌다라는 거예요. 다른 이벤트, 문구, 카피를 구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뭔데? 라고 하기보다는 그 과정을 한번 즐겨보세요. 분명히 머리를 굴리다 보면 센스를 높이는 일종의 트레이닝이 될 것이고, 그게 바로 장사의 기술을 배워나가는 하나의 공부가 될 거니까요. 이벤트는 비용 낭비라는 이론이 보통이지만 오히려 장사 마인드를 새롭게 하는, 슬럼프에 빠지지 않고 슬럼프를 극복하게 하는 일종의 스위치 역할을 하기도 해요. 이 점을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비용은 좀 들지 모르겠지만 손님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일종의 손름가짐을 느끼시는 객관식이 아닌 주관식 이론을 따르는 사장님들도 참 많으니까요. 자, 여러분, 장사는 해답이 있는 방정식이 아니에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도 다 주관식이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산수처럼 정답을 찾기보다는 남들과 똑같이 해서 결과물을 얻으려는 것보다는 나만의 것을 만들고 한번 개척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권프로 이만 들어갈게요. 많이 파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